처음에 사요. 일단은 열심히 해주죠. 방치하는 거예요. 예, 한 삼 개월만 지나도 많이 안 쓰시는 편이고, 그 찜기 자체가 편해요. 좋은데 설거지할 게 너무 많아요. 그 분리되는 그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이 후라이팬 하나로 이제 찜을 하기 때문에 고구마도 그렇고 호박도 그렇고 좀 많이 쪄서 주는 편인데, 이제 어린이집에 간식을 좀 가끔 보낼 때가 있거든요. 그럼 다른 엄마들은 치즈나 요거트나 이런 거 간단한 거 좀 많이 보내는데, 저는 이렇게 찜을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아, 어머니 역시 확실히 요리하시는 분이라 이렇게 번거로운 찜을 많이 <laughs> 보내신다고 하시는데, 사실 저는 전혀 번거롭지가 않거든요. 제가 요리를 잘해서가 아니라, 음, 잘해서가 아니라 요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보낼 수가 있었던 거고요. 좀 요것도 굉장히 좀 추-, 어, 권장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일단 살짝 식혀 놓을게요, 이 상태로. 자, 그러면은 우리 칼질하는 건 다 끝났고, 고기도 뭐 따로 손질할 거는 없어요. 그리고 토마토 같은 경우도 제가 다 이렇게 손질해서, 여기 있는 물은 물을 따로 넣은 게 아니라 토마토 자체에 있는 수분이에요. 그래서 칼질하실 때 여기 즙 나오는 거 버리지 마시고 쭉 따라가지고 다 싹싹싹싹 긁어서 놓아주세요. 바로 웍에다가 진행을 할 거예요. 어, 후라이팬에다가 하셔도 좋은데요. 일단은 양을 조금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웍이 가장 좋습니다. 자, 올리브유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레시피 한번 보실게요. 레시피 보시면 일 번에 쇠고기 채소 제가 다 잘라놨고요. 이 번에 토마토 껍질 벗겨가지고 굵게 제가 다져놨습니다. 자, 이거 순서가 좀 잘못됐네요. 제가 어제도 안 고쳤는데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자, 사 번이라고 써있는 삼 번 보실게요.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서 십이 단에 일 분 예열하시래요. 제일 중요해요. 자, 우리 모든 제품은 다 무코팅 제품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코팅을 길들여서 해주시면 좋아요. 밑에 좀 양념 같은 게 묻어있는데 그냥 할게요. 깨끗하게 설거지는 한 거라서. 올리브유 살짝 넉넉하게 두르고요. 자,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어, 기름을 두르고 예열해요? 아니면 예열하고 기름을 둘러요? 아무 상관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기름까지 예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을 최대 삼 분까지만 예열하시라는 거. 오랫동안 가열을 하시면은, 어, 빈 팬을 오래 가열하시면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없는 원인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연기가 펄펄 나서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코팅팬도 마찬가지예요. 연기가 난다는 거는 팬이 타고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가열은 하지 마시고요. 기름이 도는 게 좀 확실히 다르죠. 예열이 됐으면은. 네, 그래서 요렇게 잘 예열해 주시고, 웍 같은 경우에는 넓기 때문에 옆에 면까지 잘 코팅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 그랬죠요? 어, 그랬죠요. 어, 그랬구나. 어, 아기 상어 아가야?
자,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레시피 보시면은 일단 사 번이라고 적힌 데 보시면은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서 예열 다 했습니다. 간마늘하고 쇠고기 먼저 볶으시래요. 쇠고기 다른 밑간을 저희 안 했기 때문에 마늘 먼저 넣고 향을 낸 다음에 단수는 칠 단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칠 단, 십 단 왔다 갔다 할 거고요. 향 먼저 내고 그 다음에 고기 볶고 그 다음에 야채 조금 볶을게요. 카레에 세, 어, 마늘이 들어가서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조합이 좋은 편이고요. 자, 쇠고기 넣을게요. 자, 냉장고에서 나온 재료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열이 내려가거든요. 십 단으로 올릴게요. 왜냐면은 불이 약하면은 얘네들이 정말 찜처럼 돼요. 그럼 나중에 누린내도 많이 나고 핏물이 나올 수가 있고, 핏물 제가 빼기는 했지만은, 예. 그래서 좀 고기가 질겨질 수도 있고 다 안 좋아요. 불은 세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통칠중으로 되어 있어서 열도 천천히 내려가지만 열이 올라오는 것도 좀 느려요. 삼중팬이랑 완전 반대거든요. 그래서 불을 올리실 거면은 어머 맞다 불 올리라 그랬지 나중에 올리시면 이미 늦어요. 처음부터 세게 해놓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완전히 다 익히시는 거 아니고요. 절반 정도만 익히셨으면은 야채 다 넣을게요. 야채 넣는 순서 상관없어요. 브로콜리가 조금 더 많이 익으면은 물러지고 그런 건 있지만은 지금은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그냥 마늘 먼저 볶고 고기 볶고 그 다음에 야채 넣는다. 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소리가 좀 안 나서 이게 작동이 되는 거야? 많이 의심하실 수도 있는데 잘 되고 있고요. 한번 만져보세요. 음, 진동이 느껴지고 굉장히 뜨거워요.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자세 한번 보시면은, 어, 양수로 되어 있지만 손잡이 양쪽으로 쓰지 않고 뭔가 볶을 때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손잡이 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되게 귀여운 게 키즈 쿠킹 클래스 제가 달마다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후라이팬으로 하는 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번 달에는 두부 버거를 했었는데 그 두부 버거 패티 만들기 전에 야채를 먼저 볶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한번 보여줄게요. 그래서 팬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그 친구가 한 명이 계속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용물이 없는데도 계속 흔들려요. 그래서 옆에 있는 보호자분이 그거 안 흔들어도 돼. 그만 흔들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흔드는 거 보고 계속 따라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웠었어요. 예. 이렇게 하시면 어른도 좀 있어 보입니다. 예. 그리고 토마토 넣을게요. 토마토는 이 자체가 그래도 좀 당이 있기 때문에 맨 바닥에 있으면 조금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바닥에만 놓지 마시고요. 살짝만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섞어주세요.
지금 야채 이런 거 하나도 안 익었어요. 그냥 단순히 섞는 작업이에요. 하나도 안 섞어 놓으시면 나중에 마지막에 뒤적뒤적 하실 때 재료들이 좀 엉겨있고 뭉쳐있는 게 있어서 좀 안 섞일 수가 있어요. 맛도 좀 골고루 안 배고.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자, 블럭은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어, 제가 여기에 레시피를 가루가 아니라 블럭으로 적어드린 이유는 이게 좀 잘 녹아요. 가루보다 의외로. 예, 의외로 저수분 요리할 때는 블럭이 조금 더 잘 어울리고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좀 뭉쳐서 놓지 마시고 역시 이렇게 좀 띄어서 놓으시고요. 좀 제가 부족해요. 음, 제 블럭 갖고 있는 게 저거밖에 없어서 가루도 좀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계량 스푼 하셔도 되고요. 그냥 밥 먹는 숟갈 있잖아요. 밥 먹는 숟갈 기준으로 좀 가득, 이렇게 가득이 한 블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가루는 좀 이렇게 뭉치지 말고 좀 쫄쫄쫄쫄 해주시고요. 제가 두 스푼 더 넣을 거예요. 그래서 총 여섯 블럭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점 오 배 정도 진행을 한 거죠. 이렇게 하고 물은 제가 이백 밀리리터 준비했는데 이백은 조금 많아 보여서 한 오십 정도 남기고 백오십 정도 넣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에 빠진 재료 있나 볼게요. 토마토, 양파, 파프리카, 브로콜리, 가지, 카레, 쇠고기, 다진 마늘, 소금은 뺄게요. 그 다음에 후추 안 들어갔네요. 여기에서 자, 카레는요 많이 잊어버리셨겠지만 향신료로 만든 요리예요. 그래서 후추 많이 넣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허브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카레를 할 때 향신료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원래는 타카마샬라라는 인도의 향신료를 원료로 만든 게 카레거든요. 그거 맛을 보시면 굉장히 진해요. 많이 진해요. 음. 많이 진하고 저의 보물상자에 강황이 있었는데 지금 다 썼나 봐요. 아, 여기 있네요. 강황가루가 되게 저렴해요. 근데 어떤 카레는 광고할 때 보면 뭐 강황 성분이 몇 프로 더 있어서 좋아짐 막 이런 식으로 광고하잖아요. 저는 그냥 아예 강황을 따로 사서 넣어요. 음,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맛에는 큰 차이는 없고 그냥 향의 차이고요. 보글보글 끓어오르죠? 이제 끓어오르기 전에 뚜껑은 덮으셨었어야 돼요. 음, 뚜껑 덮을게요. 옆으로 좀 옮겨놓고 거기 몇 단에 몇 분 하시라고 되어 있죠? 칠 단에 십 분. 아이고 쉬워라. 칠 단에 십 분만 해주시면 되고요. 양이 조금 저보다 많으시다면은 시간은 한 오 분 정도만 더 늘려주시면 되는데 저도 지금 많이 했거든요. 십 분이면 충분할 거예요. 자, 한번 정리하고요. 우리 다음 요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별것도 아닌 팁, 이런 수저나 국자 같은 거 이렇게 손잡이에 활짝 얹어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요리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기지개 한번 쭉 펴고 시작할게요. 자, 외려 한번 쭉.